네, 제가 최근에 눈밑 지방 재배치를 했습니다. 눈밑 지방 재배치를 하고 이제 경과를 보기 위해서 성형외과에 방문을 했는데 원장님께 제가 물어봤습니다. 원장님, 저 더 해야 될 곳이 없나요? 아, 지금 완벽합니다. 저 진짜 완벽한가요? 하게 되면 너무 큰 대공사라 차라리 그 돈을 아끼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이런 얘기를 하셔서 거기서부터 좀 착안이 된 <laughs> 지금
기분이 나빠졌으니 손해다. 돈을 아꼈으니 안 손해다.
안 손해다.
오?
저는 창호 배우님이 완벽하다고 생각합니다.
아니 이게 아니고 상희 씨 저 자꾸 안 챙겨주셔도 되고 본인이라 생각하고 한번.
일단 돈을 아꼈으니 안 손해다.
아, 맞다.
우리 이상이 배우님도.
네, 저는 근데 진짜로 안 손해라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은 그걸로 차라리 다른 걸 하는 게 전 더 나을 것 같습니다. 아, 물론 필요한 곳은 뭐 수술도 하고 시술도 받고 할 수 있겠지만 선생님이 저보다 어쨌든 아시는 분이니까.
난 손해라고 생각합니다.
오?
내가 아무리 노력한다고 해도 안 된다고 하니까 그것도 속상한데 할 수도 없다고 얘기하고 하면 다 모든 게 다 너무 슬플 것 같아서.